오늘은 최근 출시된 스마트워치 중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최고 스펙 스마트워치죠. 갤럭시 워치 울트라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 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26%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갤럭시 워치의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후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 기존 판매 가격은 89만 9,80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 23만 6,300원 할인받아. 역대급 가격인 66만 3,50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89만원짜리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 울트라를 66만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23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역대급 할인 중인 갤럭시 울트라는 지금까지 출시되었던 모든 갤럭시 워치 시리즈 중 가장 높은 스펙이 탑재되었고 디자인도 전체적으로 변경되어 많은 관심을 받은 모델이고 가벼운 무게로 남녀 모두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이며 고급스러움을 그대로 느낄 수 있게 현재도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갤럭시 워치 울트라는 지금까지 출시되었던 모든 모델과 비교했을 때 전체 디자인이 변경되면서 강력한 내구성과 뛰어난 착용감을 통해 오랜 기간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크기는 47mm 단일 사이즈로 출시되어 남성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티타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은 높이고 무게는 가벼워져 여성분들이 착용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를 통해 내구성을 확실히 업그레이드 했으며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선택하셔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티타늄 실버, 티타늄 크레이 티타늄 화이트 세 가지 중 선택할 수 있으며 모든 색상이 해당 제품의 고급스러운 느낌을 돋보여주고 있어 마음에 드는 컬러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갤럭시 워치 울트라의 스펙을 살펴보면 탑재된 프로세서는 엑시노스 W 블0 칩셋이 탑재되었으며 이전 세대와 비교했을 땐 월등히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 전력 효율까지 좋아 오랜 시간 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위치를 찾을 수 있는 주파수 대역을 사용하는 GPS를 탑재하여 운동기록 및 건강기록 측정이 보다 명확하고 정밀해졌으며, 운동 기록 충분히 만족스러운 사용감을 느낄 수 있을 듯하며 갤럭시 스마트폰을 사용하신다면 필수 아이템입니다. 다양한 운동을 지원하고 있어 명확하고 세밀한 기록 측정이 가능하고 심박 기능이 업그레이드되면서 사용자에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여 사용자의 몸 상태를 꼼꼼하게 체크할 수 있는 것 또한 장점입니다. 특히 사이클을 즐기신다면 사이클링 파워 FTP 측정이 강화되면서 더 만족스러운 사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최종 당화산물 지수 측정 기능이 추가되면서 자신의 몸 상태를 명확하게 측정할 수 있으며 수면 측정 및 다양한 기능을 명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데 13개 의 LED를 통해 정확하게 측정이 가능하도록 출시되어 더욱 정밀한 측정이 가능합니다. 배터리의 경우 100% 완충시 1 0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며, GPS 활용 시 48시간 동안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외부 환경에서도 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고속 충전 기능을 통해 빠른 충전까지 가능한 부분이라 만족스러운 사용감을 느낄 수 있을 듯합니다. 여기까지 갤럭시 워치 울트라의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갤럭시 워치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스마트 워치를 역대급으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